먼저 예, 의정활동 부문 우수 부문 경기도의회 김정호 원내대표님, 의정활동 부문 우수 부문 경기도의회 의원 김정호 귀하께서는 이천이십사 년도 지방자치 의정활동을 통하여 우수조례 입법활동과 지방의회 발전에 이바지한 공로가 지대하므로 시대정신기자협회가 주최한 이천이십사 년 광역부문 우수위원 수상자로 선정되었기에 이 상패를 드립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이십구일 시대정신기자협회 회장 권도형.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 꽃다발 좀 전달해 주시고, 예, 감사합니다. 의정활동 우수부문, 그 다음에 유종상 경기도 의원님. 의정활동 우수부문 경기도의회 의원 유종상 이와 같습니다. 인기가 엄청납니다. <laughs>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의정활동 우수부문 경기도의회 의원 이채명.
꽃 빼야지. 꽃 빼서 갖다 줘야지. 꽃 빼고 갖다 줘. 바구니는 바구니 주고 빼서.
의정활동 우수부문 경기도의회 의원 이채명 이와 같습니다. <laughs> 화이팅! 그 다음에 의정활동 우수부문 문병근 도의원님.
의정활동 우수부문 경기도의회 의원 문병근 이와 같습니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에, 경기도의회 의원 이한국님, 의정활동 우수부문 경기도의회 의원 이한국 이와 같습니다. 네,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공로패 수상에 있도록 하겠습니다. 기초단체장 광명시장 박승원님, 공로패 귀하께서는 민선 칠 기, 팔 기 광명시장으로 재임하시는 동안 탁월한 리더십을 발휘하여 기후위기 대응과 자치와 분권의 시대정신을 실천해 도시의 가치 상승에 매진하셨으며, 특히 광명 시민의 행복과 시정, 시정 발전에 이바지하신 공로가 지대함으로 시대정신 기자협회가 주최한 이천이십사 년 기초단체장 부문의 수상자로 선정되었기에 이 상패를 수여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이십구일 시대정신기자협회 회장 권도형. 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어, 시장님이 좀 바쁘신 관계로 그냥 먼저 간단하게 인사말 먼저 하신다니까요. 예. 마이크, 예, 마이크 전달 좀 해주시고요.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박성헌입니다. 예, 시대정신 기자협회에서 오늘 저한테 상을 주신 것은 어, 시대정신 기자협회에 그동안 잘했다라기보다는 앞으로 잘 하라는 의미로 제가 크게 받아들이고 기쁘게, 아주 기쁜 마음으로 받아들이도록 하겠습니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광명시에 출입하는 언론사들이 백여 개가 넘습니다. 작년에 제가 그 파악하는 백오십 개 정도 되는데요. 인터넷 언론법이 굉장히 늘어, 늘어났습니다. 그래서 기자협회도 여러 개로 이렇게 나눠져서 있는데, 시대정신 기자협회는 우리 또 광명의 지역지와 또 경기도에 있는, 어, 언론사로 이렇게 몇 가운데 모여서 함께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자리 빌어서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드리고요. 오늘 수상을 하신 김정호 국민의힘 대표님, 그리고 유종상 경기도의원님 두 분께 축하드리고요. 또, 어, 이채명 도의원을 비롯해서 많은 경기도의원들이 수상을 하셨는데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저도 도의원을 팔 년 했던 사람으로서 진심으로, 어, 우리 도의원님께 박수 한번 드리고 싶습니다. 박수 한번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오늘 이 자리에 뭐 많은 분들 함께 계십니다. 이인선 의장님을 비롯해서 시의원님들 와 계시고요. 또 지역사회에 또 지도자 역할을 하는 이제 선배들 많이 와 계신데, 그 시대정신 기자협회의 그 언론사, 아, 모임 이름을 이렇게 보면서 많은 생각을 했습니다. 과-, 과연 지금의 시대정신은 무엇일까? 과거 천구백팔십 년대 시대정신은 아마 민주주의, 또 대통령 직선제 이런 것이 시대정신이었을 것입니다. 그것은 보수와 진보를 뛰어넘어서 누구나 똑같이 경험했던 우리 시대정신이었던 것 같습니다. 아이엠에프를 겪고 나서는, 어, 경제와 복지가 우리 시대정신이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시-, 지금 시대정신은 무엇일까? 아, 각각 생각하는 것이 다 다를 수 있다고 생각해요. 기후 문제 또는 인, 인구의 문제, 또 평화의 문제, 또 공정의 문제, 여러 가지가 지금 우리 시대 정신일 수도 있고, 또는 뭐 보수나 진보에 따라서 각기 다르게 시대 정신을 가질 수 있겠죠. 제가 뭐 좀 약간 서로 의견을 다를 수 있겠지만 요즘에는 사법정의도 시대정신이라고 이야기하는 사람일 수 있겠죠. 그런데 그 사법정의가 보수에 바라보는 사법정의, 또 진보가 바라보는 사법정의 각각 다르죠.
실제로 그러나 정말 중요한 것은 보수나 진보나 모든 국민이 함께 공유하는 그런 시대 정신이 진짜 시대 정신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측면 속에서 우리가 함께 성찰하고 우리의 미래를 함께 만들어가기 위한 시대 정신이 무엇인가 함께 고민하는 그런 기회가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해보고요. 서두에 우리 잠깐 그 우리 사회자가 말씀하셨던 것처럼 어, 대한민국의 미래를 이야기하는 그런 시대 정신을 이끌어가는 기자협회가 되기 위해서 어, 이렇게 모임을 만들었다 얘기 들었는데요. 우리 대한민국뿐만 아니라 광명시의 시대 정신이 무엇인지 함께 이야기하고 토론하고 그 집단 지성을 이끌어가는 그런 그 기자협회로서 함께 광명 시민과 함께 에, 성장해 나갔으면 좋겠다는 말씀드립니다. 오늘 행사 준비하신 권도형 대표를 비롯해서 기자협회 아홉 분인데요. 그분께 박수 한번 크게 한번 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늘 우리는 뭐 여야가 없고 진보 보수가 없고 어, 대한민국을 위해서는 광명시를 늘 함께 하자라고 합니다. 그러나 싸울 때는 싸우고 함께 논의할 때는 노-, 논의하고 함께 우리가 힘을 모아서 갈 것은 무엇인지 그렇게 공유하면서 어, 대한민국을 더 함께 광명시를 더 함께 성장시켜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그 길을 광명시 시대정신 기자협회가 함께 이끌어갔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아, 지금 그 의정 대상 중에 한 분이 또 빠지셨는데요. 예, 예, 지금 잠깐 또 시상하도록 하겠습니다. 권도형 대표님 위에 올라가시죠. 의정활동 부문 우수 부문 박진영 의원님이십니다. 의정활동 우수 부문 경기도 의원 박진영 위와 같습니다. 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최우수 봉사상 봉사활동 부문 경기도 옥외광고협회 광명시 지부장 김영일님. 봉사활동 부문 경기도 옥외광고협회 광명시 지부장 김영일. 귀하께서는 평소 헌신적이고 이타, 애타적인 마음으로 한 그루 나무의 아름다운 열매가 맺을 수 있도록 솔선수범하는 희생정신과 이웃사랑을 몸소 실천한 공로가 지대함으로 시대정신기자협회가 주최한 이천이십사 년 봉사활동 부문 최우수 봉사상 수상자로 선정되었기에 이 상패를 수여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이십구일 시대정신기자협회 회장 권도형.
예, 최우수 봉사상, 그 다음에 우수미 그린나래 봉사단장.
도전을 해야지 이제 하나하나 단계적으로. 시의원 도의원 이렇게 나가든지 아니면 뭐 국회의원 바로 나가기 쉽지 않아.
봉사활동 부문 최우수 봉사상, 봉사활동 부문 그린나래 봉사단장 우수미, 내용은 위와 같습니다.
단계를 밟고 나가야 되는데 내 호불호가 있기 때문에 잘해야 돼. 도의원도 한번 하고 이거 지금 만약에 아니면 지금부터 준비해야 돼. 다음에 선거잖아. 지금부터 준비해야지 내년 되면 또 늦어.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공천도 받아야 돼. 민주당, 국민의힘 다 뽑아야 되는데 근데 보니까 그런 거 안 하고 그런 거 안 하고 막
네, 뉴 리더상, 이번엔 또 새로운 리더상입니다. 청년 부분인데요.
새 신랑 같아.
국민의힘 광명갑 청년위원장 김상겸.
새 신랑 같아. 짠, 짠 거 아니야? 둘이 같이 시작한 거 같고. 아니 여기 누나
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모르죠, 뭐야. 아직 뭐 깨우치지 못했거나 하려면은
뉴 리더상 국민의힘 광명갑 청년위원장 김상겸. 귀하께서는 투철한 사명감과 책임감으로 지역 정치 발전에 헌신한 공로가 지대하므로 시대정신 기자협회가 주최한 이천이십사 년 넥스트 리더상 이천이십사 년 청년 부문 수상자로 선정되기에 이 상패를 드립니다.
깨끗하, 깨끗하고 살자는 거 별로 돈, 돈 사야 돼. 밥도 차도 많이 사야 돼, 밥. 자기가 그럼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이십구일 시대정신기자협회 회장 권도형.
그러면 안 돼. 밥도 많이 사야 되고 차도 많이 사야 되고. 깨끗한 정치가 어디 있어. 내가 안 쓰더라도 내 밑에서 서포트해주는 애 돈을 다 써야 돼. 나는 깨끗하더라도 그 밑에 있는 애들.
그 다음에 더불어민주당 경기도당 청년위원회 부위원장 이현종님.
내가 깨끗하더라도 밑에 애들 알아서 다 해줘야 돼. 안 그러면 끝이지.
이공사공 청년부문 더불어민주당 경기도당 청년위원회 부위원장 이현종. 귀하께서는 투철한 사명감과 책임감으로 지역 정치 발전에 헌신한 공로가 지대하므로 시대정신기자협회가 주최한 이천이십사 년 뉴 리더상 이공사공 청년부문 수상자로 선정되었기에 이 상패를 드립니다.
여기 여기 봐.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이십구일 시대정신기자협회 회장 권도형.
하나 둘 여기 봐 여기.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있죠? 박진영이는 아직 안 갔네.
아, 여기, 여기 렌즈가 있으니까 하나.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문화예술대상 노래하는 농부가수 김백근님.
못생기게 나오네. 아, 얼굴 수술을 해야 돼.
아까 노래도 참 너무 잘 불러주셨고요. 시대정신 문화예술인 노래하는 농부가수 김백근 귀하께서는 다양한 사회공헌 활동과 재능기부를 통하여 광명시 문화의 솔선 발전과 지역사회 발전에 기여한 공로가 지대하므로 시대정신 기자협회가 주최한 이천이십사 년 시대정신 문화예술대상 수상자로 선정되었기에 이 상패를 드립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이십구일 시대정신 기자협회 회장 권도형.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도 화성시 출입기자입니다.
에, 아, 대표님 나오지, 내려오지 마시고 여기 계세요. <laughs> 자, 이제 의정 대상 시상식이 다 끝났는데요. 예, 받으신 분들께 모두 축하를 드리고 내년도에는 저희들이 의정 대상을 더 좋은 또 알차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 인사 우리 권도형 대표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시대정신 기자협회 회장 권도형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시대를 관통하는 통찰력으로 뛰어난 리더십을 발휘하는 박성훈 시장님을 비롯해 여섯 분의 도의원님들과 미래를 책임질 예비 정치인에게 시상을 할 수 있어 영광이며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지역 공동체를 삶의 우선순위로 두고 공동체라는 유기체의 생존을 위한 필수 영양소와 같은 역할을 하고 계신 소중한 분들에게 시상을 할 수 있어 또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시대정신 기자협회는 명칭의 모든 메타포가 들어 있습니다. 정파 저널리즘을 지향하고 시대정신을 대변하는 어젠다를 제시하는 것은 시대를 막론하고 변하지 않는 지역 언론의 역할이며 시대정신 기자협회는 이 역할을 충실히 수행하는 언론사가 될 것입니다. 또한 시민들의 눈높이에 충족, 충족될 수 있는 언론의 역할을 우선 가치로 두고 시민들의 신뢰를 받는 언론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갈라치기와 필터버블의 시대, 시대정신 기자협회는 진실만을 보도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네, 십 초만 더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천이십오 년 내년에는 백이십 년 전 일제에 의해 국권 수탈이 된 가슴 아픈 역사와 같은 을사년입니다. 하지만 경제, 사회 뭐 이런 지표를 떠나서 여기 계신 분들의 수준을 보니 이미 저희가 일본을 뛰어넘은 것 같습니다. 여기 계신 모든 분들 을사년 새해에 행복과 행운이 가득한 한 해 보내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그 회장님 저기 인사말 들었는데요. 다음에 우리 그 이지석 광명시 의회장님 나오셔서 예, 인사 말씀 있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 광명시 시의회 의장 이지석 인사 올리겠습니다. 에, 오늘 에, 뭐 시상하는 데 있어서 어, 우리 경기도에서 어, 지금 도의원을 하고 계시는 분들이 아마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엄청 일을 많이 하신, 하셨나 봐요. 그래서 오늘 어, 그 이름 그대로 어, 시대정신 기자 아, 그 협회에서 어, 아마 도의원님들을 갖다 오늘 시상을 전부 했는데요. 아마 내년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에, 우리 광명시 시의회 의원들이 전부 아마 아, 지금 의정상을 시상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기대해 보겠습니다. 그만큼 어, 우리 광명시 의회도 좀 더욱더 어, 성숙되고 어, 일 잘하라는 그런 의미로 어, 일 잘하면 이렇게 경기도 어, 도의 의원님들이 이렇게 시상하듯이 에, 우리 에, 이천이십오 년도에 일 잘하면 시의원들도 전부 어, 시상을 하겠다는 그런 의미로 <laughs> 받아들이고요. 어, 우리 시대정신 그 협의회 우리 권도형 우리 에, 회장님이 에, 그래도 오늘 이런 뜻깊은 송년회 시간에 저희들을 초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언론이 에, 바로 어, 서야 나라가 바로 선다는 그런 어, 말이 있습니다. 그만큼 광명시에도 어, 지금 시대정신 연합회 권도형 어, 우리 회장님을 비롯해서 어, 회원님들 에, 아홉 분 그 대표님들께서 아까 인사를 하셨는데 그분들이 에, 광명시를 올바르게 에, 잡아주는 데에 있어서 선도적인 역할을 충분히 하시라고 생각합니다. 에, 우리 광명시의 열한 명 시의원들도 어, 우리 시대정신의 에, 에, 협의회 에, 정신을 에, 받들어서 어, 이천이십사 년도 한 달 남았지만 한 달 동안 더 열심히 하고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정말 시의회가 똘똘 뭉쳐서 일 잘한다는 소리를 듣게끔 열심히 하겠습니다. 오늘 송년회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